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예린이는 없고
가랑 가랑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가인하우스의 두 번째 이제 손님이신 허화인님을 모셨고요. 예린이는 잠시 집을 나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화인 씨께서 이 화실이죠, 여기가.
화실이죠.
네, 화실을 이제 직접 이제 셀프로 저렴하게 가성비지만 아름답게 그렇게 꾸며보신다고 이제 저희에게 의뢰를 맡겨주셔가지고 일단 오늘은 잠깐 여기를 한번 공간을 둘러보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이렇게 엄청난 택배들이 쌓여 있는데 이건 이제 화인 고객님께서 이제 다 사신 겁니다. 이제 곧 오픈을 하셔야 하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가 한번 삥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런 식으로 원래는 미용실이었거든요. 원래는 미용실이었는데 이제, 이제 이거를 이제 저희가 리모델링을 어떻게 해서 화실이자 드로잉 작업실로 이제 만들 생각입니다. 일단은 화인님께서 기르시는 귀여운 고양이가 있죠.
연탄이.
연탄이라고 정말 귀여운 깨냥이가 있는데 이제 걔를 또 집에 혼자 두면 연탄이가 아웅 아웅 이렇게 울어대기 때문에 이제 여기 여기 이 원래는 샴푸 공간인 여기를 연탄이만의 공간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여기가 원래 그 샴푸 했던 공간이라 약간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어떻게 잘 막는 방법을 알고 여기 이거는 다 철거를 할 예정이고 여기에 이거를 쑥 여기 이제 지나갈 통로로 뚫을 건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이 staff only라는 이쪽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화인이가 여기서 좀 일하다가 좀 쉬어야 되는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라꾸라꾸도 놓고 하면서 이제 연탄이랑 왔다 갔다 문을 닫고도 왔다 갔다 할 수 이쪽에 한 요 정도 이렇게 뚫을 거예요. 화인이가 있는 공간 거기를 뚫어서 좀 어떻게 편하게 연탄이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화인이도 편하게 연탄이를 만질 수 있고 네, 그렇게 할 예정이고 여기 메이크업 룸 여기 메이크업 룸은 이제 메이크업 룸이 아니야. 일러스트레이터 허 선생님의 작업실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이렇게 크게 이렇게 창문을 뚫어서 연탄이가 일하는 엄마 모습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책상을 쫙 놔둬가지고 일러스트레이터 허 선생님의 이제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여기 뒤에서 쏙쏙들이 훔쳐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경이 가능한 공간이에요. 여기가 따봉이죠. 다 훔쳐 먹을 거예요. 당신의 노하우, 당신의 드로잉, 당신의 모든 채색 실력까지. 수치심을 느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이제 신티크, 이쪽은 이제 또 이제 신티크를 써야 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신티크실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원데이 클래스 체험실이라든지 아니면 수작업 하시는 분들, 그러고 이제 이거 전 주인이 버리고 간 아주 고마운 이 에어컨. 그리고 여기가 지금 지금은 다 막혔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실 예정이죠, 화인? 뻥 뚫어버릴 겁니다. 네, 다 뻥 뚫어가지고 진짜 시원하게 여기를 쇼룸처럼 만들 거예요. 여기를 이제 지나가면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길고 예쁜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벽을, 이 벽을 부셔버리고 여기를 이제 화인이가 아니면 원데이 클래스 하신 손님들 아니면 뭐 이런 이런 체험하신 분들 아니면 수강생분들의 그림들을 쫙 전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예쁜 공간으로 만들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오늘 한번 저 택배들을 다 까볼 겁니다. 다 깔 거고, 그리고 제가 집에 가서 여기를 쓰리디 도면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할 수 있는지 그걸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의 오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여기구나. 자, 이제 그러면 자, <clears throat> 자, 아, 자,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랑.
가랑
응? 화, 화랑.
화랑 해줘야지. <laughs>
자, 이번에는 이제 가인이가 도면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이거.
어, 화인 씨께 제 화면을 공유해 드릴게요.
오!
일단은 그때 우리 실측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실, 실측한 대로 일단은 다 그거 벽을 만들고, 일단은 여기 제일 자신 있는 부분부터
네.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어떤 방인가요?
여기는 화인 씨가 이제 staff only 쉬는 방입니다.
음.
지금 여기거든요.
오.
화인 씨 여기 어떤 방인지 기억하시죠?
네, 오, 와, 오.
제일 왼쪽 방인데 아마 이쪽 방에 에어컨 이걸 하나 설치를 하셔야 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연탄이 방에 이제 찬바람이 가야 되니까 더울 때 쪄 죽을 순 없으니까는
아,
네.
이건데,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조명이 조금 너무 그랬잖아요.
음,
하얀색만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장 스탠드 해가지고 살짝 따뜻한 크림 조명색 하나 넣었고, 이건 이제 화인 씨가 편히 쉴 때, 그렇다고 라꾸라꾸 놓기에는 좀 애매하고 아무래도 일터니까 그래서 이렇게 약간 여기를 이제 어쨌든 화인 씨가 좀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인식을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네. 음,
예.
제가 여기에 그 저희 집에 안 쓰는 규조토 매트가 있어요.
음.
규조토 매트를 하나 두고 여기에서 신발을 벗고 여기 오른쪽에 이거 미니
<laughs>
올려놓고.
원목 여기다가 신발을 올린 다음에 여기를 이제 그거 실내화로 하시면 돼요.
실내화를 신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카페트.
음.
으흠, 카, <laughs>
오, 내 방보다 좋다.
<laughs>
카페트로 했고, 그 다음에 이 싱크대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원래 하나를 추가를 더 하는 상황인데 돈이 조금
음.
음,
아깝기도 하고 해서 저희 집에 이게 안 쓰는 이 책상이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된 책상. 이거 책상을 하나 해서 책상을 렌지대 겸용으로, 그리고 식탁으로, 밥 먹는 식탁 겸용으로 이제, 그래서 이렇게 이쪽 방은 완성이 됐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연탄방을 지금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 이제 앞에서는 이제 이렇게 창문으로 이제 안에 우리가 연탄을 볼 수가 있고, 화장실, 뭐 물그릇, 밥그릇, 여기 스크래처, 요거는 카페트.
네. 음,
저건 뭐예요? 도넛 같은 거?
아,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 그게 있었잖아요. 그 배수관.
맞아요. 수도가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어.
예, 수도가 있었어요.
공간 박스로, 공간 박스가 한쪽은 뻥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공간 박스로 덮고 실리콘으로 딱딱하게 고정을 한 뒤에 거기 위에 이 도넛 방석을 올려놓으면은 이제 이걸 바깥에서 보거나 했을 때 이게 아, 연탄이의 쉼 공간이지, 뭐 저기 밑에 배수관이 있다고는 그러니까 생각을 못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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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가 있는 건. 아, 나 전혀 몰랐어요.
어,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탄방이 완성이 됐고요.
음,
예뻐요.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에 이제 상담실 겸 화인 씨의 작업실이에요.
상담실인가요?
제가 아까 그 저쪽에
음.
음,
렌즈대를 안 쓴 이유가 뭐냐면 어찌됐든 상담실에 커피 이렇게 내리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커피.
예.
그래서 상담실 요 끝쪽 벽에 커피포트, 뭐, 뭐 커피 내림기, 뭐, 뭐 이런 대충 이런 거 예쁜 거 하나 놔둬놓고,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화인 씨만의 작업실.
음,
작업을 하는 거군요.
으흠.
음,
그리고 너무 하얀색이니까 또 너무 삭막해서 여기 옆에 살짝 파릇파릇한 풀 색깔 좀 놔뒀고요.
네.
여기 반대편에는 제가 그림이랑 상담하시는 분들 옷 걸어놓게 이거 놔뒀고,
옷걸이.
음,
상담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가끔 친구들이 놀러오면 좀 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소파랑 여기 사이드 스툴.
테이블.
어허. 그 다음에 이제 거실로 나가볼, 아, 거실이래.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작업실로 나가볼 건데 이제 문을 이렇게 해서 들어옵니다.
<laughs> 와.
문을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은 여기 문 있고 옆에 카운터 있죠.
오, 네네.
카운터에는 그 늘 아까 말했듯이, 접대 말했듯이 이거 이 바 체어가 있어야지 사람들이랑 얼굴이 마주보고 소통이 가능하거든요.
다이닝 체어가 있네요.
그래서 바 체어 놔뒀고,
예.
음,
그다음에 이쪽에 공간이 좀 남아서 이쪽에 정수기랑 재활용 쓰레기함 놔뒀고, 이게 그
재활용인가? 음.
음,
다음에 이제 요 가운데,
와, 이거 가운데가 뚫렸네요.
예, 가운데를 안에 이렇게 너무 또 이제 삭막하게 딱딱딱 다 떨어지면은 그렇고, 또 그렇다고 처음 보는 사람들을 또 가까이 두기에는 또 좀 그래서 제가 가운데를 이렇게 식물로 두고 이거를 삥
음. <laughs> 음.
음.
둘러싼 체어로 해가지고 뭐 원데이 클래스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수작업 하시는 분들 봐드릴 수 있게 했고,
가운데 제 힐을 넣고 크로키를 다 같이 하는 건 어때요?
그건 안 돼요. 그,
<laughs>
내가 싫어요.
그건 안 돼.
내가 싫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쪽에 그 신티크 놓으신다고 하셨잖아요.
오케이. 아.
그래서 이쪽에 신티크 제가 해보니까 다섯 대까지는 가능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 옆에 이 뭐라 그래?
좋아요.
이 에어컨이 너무 조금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파티션으로 살짝 가렸어요.
아, 옆에.
이 신티크 하시는 분들의
어.
어, 오,
감성도 지켜드려야 되니까.
정말 섬세하시다.
네. 그러고 이제 여기는 이제 화인 씨의 그 전시 공간.
음,
이쪽에는 그 화인 씨가 말씀해 주셔서 인스타 감성 셀카존.
와우.
이쪽에 이렇게 네, 인증샷 존 하나
인증샷 존.
음.
만들어 드렸습니다.
화장실 어디 있어요?
뚫으니까 훨 낫네요.
그쵸?
음. 화장실 밖에 있어요.
화장실은 바깥에 있어서. 어, 화장실은 이미 있는 구조를 저희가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안 했어요.
아. 그쵸.
그거는 저희가 하얗게 그냥 도화지처럼 만들기만 하면 돼서.
음.
그러면은 어떻게 이렇게 꾸며주실 건가요? 아니면 수정이 필요하신가요?
최대한 이렇게 비슷하게 해보고, 자금이 딸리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비슷하게 한번 해볼게요.
어.
아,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부분 부분마다 캡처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제가 그걸 보고 주문을 할게요.
네, 그러면 저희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내일 여기 가서 뭘 해야 되는지 짧게.
예, 페인트 칠을 해요. 천장 페인트 칠, 벽 페인트 칠, 천장 벽.
어떤 부분을 하나요? 내일은 페인트만 하는 게 일단 목표군요.
아, 페인트를 다 하는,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아마 넓어서 못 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태, 최대한 하는 게 목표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지금 화장실이 너무
음. 오케이.
네.
올드해요.
좀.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예쁘게, 어, 할 건데, 아무튼 이렇게 예쁘죠?
오케이. 뭐 근데 너무 예뻐.
음,
난 저 밖에서 이제 그림 그리다가 연탄이 방을 쓱 보면 애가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너무 귀엽겠다.
그치? 이거 너무 귀엽지?
음.
와.
와, 이번에도 만족하셨다니 다행이에요. 아, 어, 따, 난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이대로만 나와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한번 해볼게요.
아무튼 네,
음,
와우.
그러면 저희 내일 만나는 것으로 합시다.
좋아요.
네, 안녕.
좋아요. 자, 오늘 드디어 가인하우스 저도 함께 보는 날이고요. 페인트 칠을 하러 갈 겁니다. 사실 좀 더 일찍 출발했어야 되는데 가인이 브라우니 이슈가 너무 길어,
이봐요! 그거 비밀이잖아요.
길어지는 바람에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 비밀인데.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네.
왜 자꾸 절 찍어요?
아, 열심히 가고 있는 영상을 확보하고자
아, 오케이.
멋진 바지를 입었어요.
안에 수면 바지 입었어.
추워서요?
응. 여기 구구 롤러스케이트에서 오른쪽. 지금 아직 간판 안 달았는데 저거야, 저 라린이.
네. 라린느 쪽. 아, 넓어 보여.
저기 엄청 넓어. 그래서 오늘 제대로 각오해야 해.
어. 덜덜.
가지와.
가자.
어, 타일부터 하고 있는 거야? 아, hi.
안녕.
와, 너무 예쁘게 끌렸다.
아, 은우가 와 있었네. 직원인 줄 알았다.
하인아, 그럼 우리는 뭐부터 하면 좋을까? 이거 먼저 할까? 이거 근데 청소 다 했어? 어, 문 닫어.
아, 여기가 화장실이야.
그러니까 화장실이 지금 이, 이 상태거든요. 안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근데 막 나쁘진, 제가 너무 최악을 생각했나?
아니, 아니, 들어와 보세요.
네.
그러니까 들어와, 아니, 들어와서 문을 닫으면 조명이 없어요.
들어와요. 아, 어둡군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이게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이거 자꾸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어머, 손잡이 달아야 되겠다.
그래서 여기 조금 꾸며야 돼요.
이 사람도 좀 구출을 해주자.
응.
일단 집 내려놓을게, 그럼.
응?
누장은 뭘 하고 있죠?
이것은 페인트칠 하기 전에 비닐이랑 테이프랑 붙어있는 그건데 이제 페인트 칠을 하다가 바닥에 잘못 묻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이걸 먼저 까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게 들러붙는 힘이 좀 약해가지고 박스 테이프를 따로 찾아야 돼요, 지금.
음, 이걸, 예. 아, 테이프 지금 없나? 니, 니 내가 버려도 되는 옷 입으라니까 구두 신고 오면 어떡해. 어? 옷 다 버려도 난 모르는데.
하인아, 이거 타일 페인트 이렇게 칠하면 안 돼. 뭐라고? 최대한 이거 젯소 최대한 야, 젯소를 얇게 칠해야 돼.
그거 아빠가 다 발라놓은 거라.
아, 진짜 탈놀라 해버렸네. 아, 이거, 이거 너무. 그러니까 이게 얇게 안 바르면 나중에 이거 자국 다 남거든. 페인트
아,
아, 울퉁불퉁.
물 자국 어, 다 나서 이거 최대한 봐봐, 이거 살짝 나잖아. 이거 최대한 이렇게 내려줘야 돼.
음, 그럼 난 뭐 하지?
은우를 도와서.
좋아, 테이프 깔기.
나는 화인이랑 이거 여기 화장실 좀 할게.
좋아.
어때요? 잘 돼요?
네, 근데 조금 이 누런 타일이 이제 젯소로 살짝씩 하얗게 되고 있죠?
네.
기대돼요.
어, 우린 신문지를 사오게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 새끼 전화를 안 받네?
어머머.
아가씨는 짬바가 있기 때문에 걱정이 안 되는군.
흐흐흐. 뭐 여정도?
뭐 요정도? 문도 하는 거야?
응.
문도.
당연하지.
오, 이걸로 하니까 손으로 할 때보다 훨씬 그건데?
빨리 돼요.
그리고 깔끔해요, 면적이 역시. 오! 가인이가 했어요. 첫... 왜, 왜, 왜 그래요? 뭐, 머리 아파?
어, 아니, 얼굴에 팍 튀겨서.
아!
눈에 들어갔어?
아니, 그냥 안경에.
아니요. 그냥 얼굴이랑 안경에 튀었어요.
어, 괜찮아?
응.
아, 나 재밌겠다. 나도 저거 하고 싶다.
아, 재밌겠다. 여보, 낙서왕국처럼 그려 그려 해줘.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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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그, 그려 그려? 이거 아니야? 충청도 사람이 대답하는 것 같네. 그려 그려. 이렇게 하면 이제 한 바퀴에. 뭐 가인이는 약을 잘못 먹어서 뻗었어. 귀여워. 오늘 천장 페인트를 할 수 있을까요?
어, 글쎄요. 오늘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몇 시지? 아이폰.
<laughs> 세 시 이십육 분요.
세 시 이십육 분. 여섯 시까지 오늘 있으려고 했는데 일단은 바닥에 이거는 제가 네 시 십 분까지 끝내보겠어요.
아주 좋아요.
좋아. 테두리 다 했다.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힘드니? 가인아, 괜찮아?
지금 약간 얘 좀 데려가서 좀 재워줘.
괜찮니? <laughs>
정신이 약간 몽롱해.
여보 좀 쉬는 게 어때? 야, 그래도 그새 좀 하얘졌네. 예뻐졌다.
음, 예쁘지?
어, 여보 나중에 조씨 오면 교대해서 쉬어.
알았어.
우리 테두리 다 했어. 이제 뭐 해?
잘했다.
이제 칠해야겠다.
와우. 그럼 나 레모네이드 타임.
그만.
바닥에 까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어.
왜 뭘?
바닥에 까는 거라고 파는 건 아니거든. 근데 그냥 큰 종이 같길래.
왔네.
오,
맞구나.
여기인데,
오, 여기야?
어, 미용실이었어.
미용실 같다.
고수인가? <laughs> 여기를 테두리를 다 깔았는데 그 천장 까만 부분 있잖아.
음, 어.
저기를 해야 돼서 이걸 그럼 바닥에 좀.
저거 드디어 일로
젯소 테니니 내 것이 되는 시간.
브러쉬가 더 없나? 아까 어디? 아니 브러쉬를 롤러.
눌러 자.
허, 고마워.
와, 간다. 아니, 나 말고 이거 찍으라고. 어지러워. 이거 찍으라고, 이거.
인스타도 그렇고 사람을 열받게 하는 게
전문이다, 전문.
그렇게 칭찬을 하시면 좀 부끄러운데.
자, 이제 벽에 바르는 건 진짜 잘 찍어야 돼요. 어, 간다, 간다. 얇게 많이 발라야 된대요.
얇게 많이.
맞다.
얇게.
굵게 바르면 안 돼, 안 돼.
아니, 너는 무엇이야? 여기는 어떤 방이죠?
여기는 연탄실인데 <laughs> 연탄이가 지낼 공간인데요.
<laughs> 나쁜 곳 아니고요. 연탄 고양이.
그 여기는 이제 천장하고 벽을 젯소 한번 칠해주시면 되는데, 여기는 바닥을 그때 화인이랑 얘기를 했는데 이런 바닥보다는 저희 집에 깔았던 타일 카페트 깔아가지고 좀 애가 편하게 예, 릴렉스 할 수 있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 바닥 모양은 필요 없고 그냥 여기 하얗게 예, 만들기만 하면 돼요.
아, 음, 고양이니까. 바닥엔 카페트. 오케이.
저기요, 고성방가 금지요.
누가 이렇게 시끄럽대, 그쵸? 어? 아, 옆집에 총각이 이상해.
아우, 저 총각은 왜 맨날.
근데 저기 보면 부인이 맨날 혼자 노동하고 있어.
어우, 어떡해, 안쓰러워. 아우, 정말. <laughs>
나 맨날 한숨 쉬잖아.
아니, 저 총각, 어? 응?
이혼하고 싶은데 하지도 못한대.
아유.
애가 이미 있어, 애가.
아이고, 아이고, 내가 정말 아유, 안쓰러워. 내 저, 내 저 새댁만 보면 안쓰러워 죽겠어.
나도 그래.
아유, 정말.
왜 안 해? 왜 생각하는 동상 자세로 있어? 아, 오케이.
왜 생각하는 동상 자세로 있었을까요? 왜냐면 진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럼 인정이지. 초벌 젯소를 일단 끝냈어요. 어, 얘들아, 집합, 집합!
와.
브러쉬 가지고
어디로 집합함?
조씨를 가지고 오라고?
연병장으로 집합합니다.
감사합니다. 전 시간으로 막산의 전병력 연병장을 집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느리다, 느려. 가자.
브러쉬로 뭐 하죠?
타일 문제가 있는 게 일단은 한 명씩 요 안에 들어가서 줄눈과 저기 밑에 덜 칠해진 부분을 지금
아,
아.
칠해야 된다.
너 붙들고 오라니까 콜라 들고 온 거야?
안 보이더라고.
여기 타일 바닥 벽.
여기 보면은 덜 칠해진 데랑 줄눈 쪽 있잖아.
응.
거기가 지금 위험해.
오케이. 지금 화장실이 이쪽에 엄청 다 발라서 하얘졌고 가인이가 죽어가고 있네요.
에, 에, 팔에 쥐난다.
콩지 팔지.
에이, 팔에 쥐가 나버렸어.
어, 뭔가 괜찮아.
하지만 괜찮아.
이쪽도 이 줄눈까지 다 채웠어. 이 정도로 해주... 아, 뭐였지? 잠시만 다시. 아까 줄눈이로 뭐라 그랬지?
응?
줄... 줄눈.
줄눈까지 다 채웠어?
그거 다음에 조씨가 드립친 게 뭐였더라? 이럴 줄은 몰랐는데 이만큼 하다니.
이럴 줄은 몰랐는데. 진짜.
하지만 줄눈 척하지 마.
<laughs>
잘했네. 가인이가 이것도 달았어요.
짜란.
오늘 어때요? 어...
오늘 일단은 바쁘게 해가지고 이쪽 벽면은 전부 젯소를 칠했는데 저쪽만 살짝 못했고요.
네.
이거랑 여기 연탄방은 근데 완벽하게 끝을 냈습니다.
연탄빵.
응.
맞다, 여긴 진짜 잘했다.
그 다음에 제일 힘들었던 화장실.
화장실.
이게 줄눈 채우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일단 일 차적으로 이렇게 완성을 시켜서 이제 이 차로 확실하게 말린 뒤에 타일 페인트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맞아, 진짜. 오늘 힘들었나요?
좀 많이요.
마, 여보 고생했어. 우리 밥 먹으러 가요.
좋아요.
멋있게 바뀔 거야.
정말 잘.
제가 술에 너무 취해서 죄송해요.
아, 여기 다 왔네요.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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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다른 데, 다른 데, 다른 데, 아, 여기 아니에요.
여기, 여기 다 왔네요. 아, 여기 아니었어요? 아.